트로트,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가 오랜 세월을 거쳐 젊은 세대의 사랑을 받으며 재조명되고 있는 지금 그 중심에는 바로 영탁이 있다. 이 사십일 세의 남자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 아이콘으로 부상하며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인 놀라운 성공 스토리를 갖고 있다. 그의 여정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극적이고 충격적이다. 영탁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무려 칠억 삼천만 원에 달하는 수입을 올렸다. 이 어마어마한 숫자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업계 전반에 걸쳐 폭풍과도 같은 반향을 일으켰다. 그가 어떻게 이룬 이 기적 같은 성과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철저한 노력과 독창적인 음악적 접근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바로 소통의 힘이다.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은 그를 더욱 특별한 존재로 만들었다. 영탁은 소셜미디어, 팬미팅, 온라인 방송 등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며 그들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반영해왔다. 이는 단순한 일방적 소통이 아닌 진정한 상호작용으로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그를 가족처럼 여기고 영탁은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갔다. 영탁의 음악적 열정은 대단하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했다. 그가 출연한 방송 프로그램은 그의 음악적 인지도를 높이는 데 큰 영향을 미쳤고, 이는 그의 음악 판매와 공연 수익에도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다. 더욱이 영탁은 다양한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도전을 계속하고 있다. 그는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케이팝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으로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이러한 협업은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수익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 또한 주목할 만하다. 영탁은 여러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막대한 광고 수익을 얻고 있으며 자신의 이름을 건 사업에도 성공적으로 진출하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에 그치지 않고 성공적인 사업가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영탁의 긍정적인 마인드와 철저한 자기관리는 그의 성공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그는 어려운 시절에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며 건강관리에 신경을 쓴다. 그의 철학은 건강한 몸과 마음 없이는 어떤 기회도 잡을 수 없다는 것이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오랫동안 음악 활동을 지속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었다. 영탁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는 한국 음악의 재발견과 젊은 세대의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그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역사를 의미한다. 앞으로도 영탁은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그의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꿈과 희망을 주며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고 찬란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영탁, 당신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 전설적인 아이콘이 앞으로 어떤 놀라운 성과를 이룰지 기대가. 여기 국제 분석가들이 이 글에 대해 제시한 충격적인 의견과 관점입니다. 트로트의 재정의 많은 전문가들은 영탁의 성공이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는 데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트로트가 단순한 전통음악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현대적인 장르로 발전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이는 한국 음악 산업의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팬과의 소통의 중요성. 한국제 관계 전문가인 박 교수는 영탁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팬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소속감과 공동체 의식을 강화시켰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같은 소통 방식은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혁신. 마케팅 전문가 김 박사는 영탁이 광고 모델로서 보여준 성과는 단순한 수익을 넘어서 브랜드 이미지와의 시너지 효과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한국 연예계 전반에 걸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사회적 책임. 일부 전문가들은 영탁과 같은 아이콘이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문화평론가 이 선생은 그의 성공이 모든 아티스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라지만 그에 따른 사회적 책임 또한 잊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글로벌화의 도전. 국제관계 전문가들은 영탁의 성공이 국제 무대에서 한국의 음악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라고 하지만 동시에 그가 처할 수 있는 글로벌 시장의 경쟁은 치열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러한 경쟁 속에서 그가 지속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혁신과 적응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문화 간의 융합. 문화 분석가들은 영탁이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는 것은 한국 음악의 정체성을 더욱 풍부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이는 세계적인 흐름 속에서 한국 문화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전문가들의 의견은 영탁의 성공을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로 한정짓지 않고 한국 음악의 전반적인 변화와 국제적인 영향력 확대를 포함한 광범위한 분석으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